당진시 청년민회는 이번에 새롭게 하는데요. 어, 다양한 청년 천 명이 모여서 내년도 청년정책 사업을 결정하고 또 지역의 중요한 문제에 대해서 함께 토론하는 시간, 그리고 마지막으로 청년 당진 비전 콘서트를 열어서 어, 청년들이 다 함께 어울리는 참여의 장이자 축제의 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존에 행정에서 짜오던 정책을 청년들이 직접 제안하고 또 정책 펀딩 시스템이란 것을 새롭게 저희 당진시가 도입해서 정책에 펀딩하는 개념으로 해서 내년도 청년정책 사업을 결정하고 사업량도 결정하고 사업비도 결정하게 됩니다.
아, 지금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청년들이 필요한 의견들이 좀 많았고요. 이렇게 시에서 좀 더 더 청년들이 살아갈 수 있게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정책들을 마련하고 있어서 모든 걸 포기하지 마시고 정말 힘내는 청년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당진시 청년민회 화이팅! 청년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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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진 소방서에서 불조심 강조의 달을 맞아 어린이 불조심 작품 공모를 실시합니다. 참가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십일월 이십구일까지 화재 예방 작품을 제출해 보시기 바랍니다. 당진 청소년 상담 복지센터에서 아버지 성장학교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십일월 십육일과 삼십일 이틀에 걸쳐 자녀와 거리 좁히기를 주제로 강의를 진행하는데요. 참여를 희망하는 시민은 당진 청소년 상담 복지센터로 전화 접수하시기 바랍니다. 당진시가 당진시 의사회와 함께 소아청소년과 의원 주말 진료를 실시합니다. 시월 이십칠일부터 십이월 이십이일까지 매주 일요일마다 관내 소아청소년과 의원 네 곳이 순번제로 운영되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당진시 보건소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당진 청소년 문화의 집에서 여섯 번째 청소년 어울림 마당을 개최합니다. 십일월 이십삼일에 김장체험과 기부 행사가 진행될 예정인데요. 관심 있는 관내 청소년들은 당진 청소년 문화의 집에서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십일월 이십사일 당진 문예의 전당에서 당진일동 주민화합 노래 장기자랑이 개최됩니다. 당진일동에 주소를 둔 시민이라면 누구나 참가할 수 있는데요. 참가를 희망하는 시민들은 십일월 이십일일까지 당진일동 행정복지센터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